콘서트에서는 무대를 장악하는 화려한 퍼포먼스, 뛰어난 예능감으로 대세 아티스트의 재능을 골고루 모두 갖춘 그분 누구일까요? 정답입니다. 가수 박지현 씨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남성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듯이 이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옷을 신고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남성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시 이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옷을 신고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을 끼냐 못난 놈. 속귀에 경을 끼냐 못난 놈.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오늘 또 이렇게 이렇게 기분 좋게 야외 광장에서 어, 대구 서풍 콘서트 이렇게 초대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정말 정말 만나서 반갑고 오늘 이제 날씨가 굉장히 선선해져서 여러분도 기분 좋으시죠? 네, 아, 저도 굉장히 기분 좋고 오늘 남은 시간 여러분이랑 신나게 노래 열심히 불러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노래 우리 댄서분들 준비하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아버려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알면서 모른 척하나 듣고도 모른 척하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이렇게 애만 타는데 요동치는 내 심장을 어떡하라고, 파도치는 내 마음을 어떡하라고. 다른 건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한 번만 웃어주세요. 녹아요, 녹아버려요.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내 맘은 녹아버려요.
수 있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내 마음 녹아버려요. 내 마음 녹아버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좀 녹아버릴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 이 노래는 우리 또 요즘에 작곡가로 활동하고 계신 우리 장공장장 장윤정 선배님이 또 이렇게 주신 노래라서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노래도 좋죠? 네. 아, 오늘 굉장히 분위기가 좋네요. 네. 이렇게 선선하게 분위기 좋을 줄 알고, 네. 그리고 또 우리, 우리 멋진 관현악단 여러분이 계셔가지고 또 그에 어울리는 <laughs> 제가 이 노래의 이 버전을 어, 여기서 처음 합니다. 오늘 네, 라이브로 처음 하는데 여러분 큰 박수 주시면 다음 노래 항구의 이별 들려드립니다.
전생에 무슨 인연 맺었었길래 이렇게 내 마음을 아프게만 하나요. 일렁이는 파도 위에 안녕이나 띄워봅니다. 어느 하늘 어느 바다 위에서 그 누구와 사랑을 해도 잊지 말아요, 잊지 마세요. 뜨거웠던 우리의 사랑 기적 소리야, 기적 소리야.
멈추어라 항구의 이별. 어디서 이 사랑은 어긋났길래 떠나는 당신 모습 나를 울게 하나요. 잊자 잊자 다짐해도 벌써부터 그립습니다. 어느 하늘 어느 바다 위에서 그 누구와 사랑을 해도 잊지 말아요, 잊지 마세요. 뜨거웠던 우리의 사랑 기적 소리야, 기적 소리야. 멈추어라 항구의 이별, 멈추어라 항구의 이별. 아, 감사합니다. 어때요? 굉장히 듣기 좋죠? 네, 아, 또 우리 영남 관현악, 관현악단 분들과 또 이렇게 함께 하니까 굉장히, 네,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아, 여기, 여기가 지금 어디예요? 굉장히 좋네요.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잔디가 이렇게 이쁘고, 네. 네, 잔디 광장, 그쵸? 네, 너무너무 좋고. 네? 네네네네. 이양공원. 네. 어, 굉장히 <laughs> 여러분, 그리고 또 가까이서 보니까 반갑죠? 네, 아, 요즘에 티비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분 만나 뵙기 위해서 열심히 불러주시는 대로 가고 있으니까 항상 만나면 <laughs> 반가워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가워해 주실 거죠?
네, 아 제가 대구를 굉장히 또, 또 좋아합니다. 대구 막창도, 네, 대구 막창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저랑 굉장히 그 절친인 분 중에 대구 분이 계세요. 네, 우리 <laughs> 강재수님이라고. 네, 제가 대구 사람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 여러분 요즘에 힘든 일은 없으세요? 뭐가 그렇게 힘드십니까? 네? 뭐가 힘드세요? 왜요? 회사 일이 힘들어요? 아, 어떡하지? <laughs> 회사 일이 힘들, 힘드시면은 아, 힘내셔야죠. 네. 회사 일 때문에 힘들고, 그리고 또 학업 때문에 또 힘들고, 네, 가족들 때문에 힘들고, 그쵸? 네. 오늘 오신 여러분 다 노래 듣고 힘내시라고 제가 제 노래, 아주 힘이 나는 노래 우리는 된다니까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포기하지 마세요. 건강 못한다 했어. 누가 안 된다 했어. 내가 뭐랬어. 우린 된다니까. 내가 뭐랬어. 우린 된다니까. 어, 어때요? 힘 좀 나세요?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항상 힘든 일 있으시면 힘내시고, 네, 힘내세요. <laughs> 아셨죠? 네, 정말 힘내시고 여러분한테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오늘 오늘 아 왜 이렇게 가기가 싫죠? 네? 아침까지요? 아, 미치겠네요 진짜. 정말 미치겠군요. 이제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아, 정말 정말 아쉽습니다. 아, 다음에 또 예, 여러분과 만날 날을 또 기약하면서, 그리고 또 오늘 여러분 이렇게 밖에 나와서 재밌게 노셨으니까 저녁에 맛있는 것도 드세요. 잘생겼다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 뒤쪽에서 어떤 형님이 잘생겼다고. 아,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잘생긴 편입니다. 잘생긴 편이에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섹시하다고요? 아, 아따. 예. 애, 애들도 있으니까 <laughs> 섹시는 좀. <laughs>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제 진짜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서풍 콘서트 또 이렇게 초대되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 여러분이랑 만나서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계신 분들도 네, 잘 보이셔요? 아, 이 티비를 좀만 이렇게 틀어드리고 싶네요. 저쪽까지 잘 보시라고 이 화면을 조금만 이쪽으로. 하... 아무튼 오늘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셨죠? 네. 힘이 좀 나셨죠? 네. 마지막은 정말 더 재밌게 놀 준비 되셨습니까? 네. 진짜 준비 되셨어요? 네. 혹시 여기 일어나도 됩니까? 우리 감독님? 아, 안 됩니까? 네. 아, 아, 아쉽게도 여러분 일어날 수는 없고, 왜냐면 이 잔디가 굉장히 지금 관리가 잘 된 것 같거든요. 네. <laughs> 여기서 뛰어노시면은 안 됩니다. 그럴 땐 또 어떻게 합니까, 저희가? 아, 아, 정말 멋집니다. <laughs> 맞아요. 앉아서 엉덩이 이렇게 들썩들썩 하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노세요. 아셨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 온 김에 대구에다 둥지 한번 틀고 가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